완전 난장판에서 둠피스트가 사기인 이유는 쉴드가 끊임없이 차요. 물론 솜브라나 아나 같은 게 나온다면은 바로 죽겠지만은 우리 완전 난장판 친구들은 자기 재밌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픽이 나올 확률은 적습니다. 야! 타! 도망가는 모습이 타! 매우 아름답구나. <laughs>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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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<laughs> 차! 차! 아! 하지만 체력이 많다는 점. 차! 천피 퍼머를 이겨! 아, 망치 없애버리고, 아, 돌진도 없애버리고, 아! 자, 여기 뒤에 기다렸다가 메이 날라가고! 차! 차! <laughs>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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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 궁 쓸려고 자식! <laughs> 바로 이 자식! 차! <laughs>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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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이번에도 또 한번 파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 슈! 여기로 떨어진 다음에 시프트! 우클릭! 시프트! 우클릭! 시프트! 차! 하! 차! 차! <laughs> 물음표 물음표. 안 죽어요. <laughs> 왜냐면 체력이 많기 때문이죠. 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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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! 바로 내 자식! 내가 널 용서하지 않는다! 야차! 바로 내 자식! 바로 내 자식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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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무거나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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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차! 안녕하세요. <laughs> 후! 야! 궁 피해주고! 여기서 위로! 차! 차! <laughs> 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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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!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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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